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의지의 히어로는 게임을 할 겁니다. 오늘은 하킬러 티비의 사본 킬러봇 하킬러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얼굴은 안 나오지 얘들아.
당연하지. 자, 저는 wizard 쓸 거고요. 저는 네스트 박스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타워도 설명해. 타워에 뭐 쓸 건지.
그런 거 없어도 돼요. 그냥 해요.
맞아요.
아니 우리 보는 분들이 초보인 줄 알아요?
맞아요. 킬러봇님. 자, 저는 네스트 박스 사용할 거고요. 자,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나 잘하세요 니마. 천점도 못 넘었으면서.
자, 수리검 게이득.
자기도 못 넘었으면서.
저는 안 갑니다.
전 넘었는데요. 저, 저는 안, 저는 안
맨날 사건,
자, 싸우지 마세요.
하고요.
싸우지 마세요.
맨날 본계정거리면서.
김계정이 뭔지도 모르는 분.
본계정이 일 점이란 그런 흑역사를 가지고 있어.
여러분, 저 옆에 있는 분 진짜 맨날 저래요.
자, 일단 두 번씩 하는 거죠.
야, 근데 이십이 점은 좀 문제 있다.
아니야, 근데 이십 점 이하로 가야 하는 걸로 하면 안 돼?
이건 이건 진짜로 우리가 게임할 때가 아니고 방송이에요.
아, 근데 제발.
무슨 소리야?
아, 역시. 님들은 배려를 안 해주시는.
네, 지옥 가나요? 야, 지옥을
지옥, 지옥, 지옥 나 못해요. 나 지옥 못해요.
여러분, 님들, 님들 다, 님들 둘 다 초보예요.
나 초보인 거 모르냐? 너 혹시 내가 초보인 거 몰랐어, 원래?
님도 초보예요.
어쩌라고요?
야, 킬러보.
님들보다 못했죠.
너 내가 초보인 거 몰랐냐?
어, 몰랐어.
나 원래 초보였어. 나 방금 이십, 십이 점 갔잖아.
<laughs> 그런가, 사보나. 사보나 미안하다. 너 까봤다. 여러분, 이건 실제로 친구 간의 우정은 아닙니다.
네.
어, 엄청 왼수수들이고요, 이분이랑.
보스 잡을 때는
여러분, 저분들은 있잖아요.
혼나게 잡아야죠.
지금 너무 많이 싸워서 지금
자, 여러분, 여러분, 이거 보세요. 제가 개꿀팁 알려드리겠습니다. 잠깐만요, 여러분, 봐봐요.
안 돼요. 그거 특히 아, 그거 하지 마세요.
<laughs> 알겠어요?
그거 저작권 걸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아, 그냥 이, 맞아.
아,
이거 그 세계 랭킹 일 위가 발표한 그거라고. 이거 하면 안 해.
뭔 소리예요? 뭔 소리예요?
아, 그거 알고 있었어?
알아.
알고 있었어?
어, 나 알아.
아, 봤구나, 그거.
어, 세계 랭킹 일 위는 아닌가? 야, 근데 보스 할 때는 이걸로 하면 안 되지 않나요, 사부님?
<laughs> 아,
사부님아.
저작권으로 걸리면
저작권 얘기를.
아님들, 아님들.
네, 지금 초보가 백 점 간 거 실화입니까? 오, 공주 만났어요. 공주님 안녕하세요.
야, 플레이 들고 죽여봐.
플레이 들고 죽여.
<laughs>
야! 야, 하트, 하트 있네?
와, 펫 세 마리!
안 먹으면 그만인데.
안 먹으면 돈은 정신, 병자지. 방자.
에이.
야, 너 그러다가 고소당할 수도 있다, 킬러봇.
왜요? 저 로봇이어서 고소 같은 거 모르는데요.
<laughs> 로봇이 안 좋은 면인데. 나 로봇 너 이럴 땐 좋네. 야, 니마. 나 고소 안 당한다. 알랄랄라. 나 로봇이라서 고소 안 당한다.
<laughs>
알랄랄라.
킬러봇이 로봇이었다고 합니다. 원래 킬러봇은 로봇이죠?
나 로봇이어서 고소 안 당한다, 이 멍청아. 헤.
아니, 베이 소리 내지 마. 하킬러.
지금 이분이 자살했어요.
<laughs>
<laughs> 야, 미쳤어.
아니 지금 카이저 아니 가디언 캐리어스가 지금 여기다 이거 이게 드라이버가 뭐죠?
야! 야! 의지히어로를 찍는데 왜 갑자기 베이가 나와, 이들아.
이 드라이버가 뭐죠? 이 드라이버가 뭐죠?
베리어블리요.
이 베리어볼이 이, 이 뭐지? 식스 디스크에다가 가, 가디언 캐리어스를 했는데 자살했어요.
아, 그런 욕도 하지 마라, 갑자기. 어?
벽에 부딪혀서.
아, 너가 해라.
씨!
욕하지 마세요.
자, 여러분 저 잠깐 화장실 다녀오겠습니다.
그런 건 말을 하지 마! 네, 잠깐 광고가 렉 걸려서 지금 떴죠? 아, 네, 광고 껐습니다.
제가 광고를 조금
네.
어떤 광고는 보면 안 돼요. 안 하시 아니 저런 경, 광고 불, 불편해 주시는 분들 진짜 많은데 저런 광고를 왜 하지?
네, 저는 일단은 폴프가 개인적으로 아주 좋기 때문에 쓰겠습니다. 네, 그리고 펫은 유정으로 가고, 그 다음에 이제 타워
저분 유종이 없어요.
있어. 있어. 그 다음에 그냥 펫으로 가겠습니다. 아, 선택을 해야지. 선택이 안 돼. 네, 출발. 일단은 출발부터 플레이를 나오고 아주 좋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최고 기록이 오백육십 몇이거든요. 정확히 기억이 안 나요.
호연아, 내 가이저 잡았어.
어, 나 안 건드렸어.
어? 보스를 스킵할 수 있는.
네, 아주 좋은 무기죠.
네? 당신도 용암에 망가잖아요.
어, 잠깐만요. 아, 네, 지금 주영님이 화풀이를 하고 있어요.
여기 있잖아!
죄송합니다.
라스트!
아, 네, 네, 죄송합니다, 지금님. 네.
네.
프루프 어딨어요?
프루프요? 있잖아요.
풀프 여기 있어요.
여기 있잖아요.
<laughs> 풀프 의제로에서 나오고 있어요. 네, 죄송합니다.
방금 몰카 한다고 그거 했는데 몰카에서 취소했잖아요.
네, 몰카.
하킬러?
네.
킬러봇! 하킬러봇!
네, 하킬러 보시라 하지 마세요. 저 로봇입니다. 로봇도 감정이 있어요. 그렇게 없진 않아요.
응, 아니야?
로봇은 없지 않나?
아, 그런가?
로봇은 없어요.
아, 그래? 야, 그럼 난 감정 없는 거야?
네.
네, 손님이 찾아왔죠, 아주.
야!
아.
물 때려! 응, 싫어?
자, 지금 어, 싸우고 있습니다. 지금 하킬러님이
네.
싫다고 진짜!
하킬러님 동생이랑 아주.
싸우고 있습니다. 지금.
네, 지금 거의 왼수 관계죠, 네. 네, 문을 한번 많이 쳐줍니다.
<laughs> 네.
클래스죠. 클래스가 지려버리죠.
정희님, 님이나 지리세요.
오줌 지리자.
이거는 그냥 화풀이로 한 대 때려줍니다.
<laughs>
네, 이게 바로 화풀이 클래스. 로봇은 감정이 없다고들 하지만 전
하지만 로봇이 왜 이렇게 잘하는 거예요?
아, 님이 못하는 거예요. <laughs>
어, 로봇은 원래 못하는데 제가 로봇보다 못한다는 거예요?
인정하시는 분들 댓글로 달아주세요.
없어요. 아야.
<laughs>
댓글 달면 신고 들어갑니다.
님, 이거 영상이라서 신고 안 돼요.
유튜브는 신고할 수 있어.
아, 아니, 영상 자체는 신고할 수 있는데 찍, 네, 왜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죄송할 건 없는데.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두영이.
네, 화풀이가 끝났죠?
네.
네, 이제 다시 제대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집중이 야,
야! 야! 야, 너 두 번 이미 했잖아!
아, 맞다.
자,
정신없어서. 두영아, 빨리.
두영.
한 대 때려. 아니, 진짜. 아니, 헷갈린다, 진짜. 진짜, 미안.
자, 두영이는, 두영이라는 이름은 부계정입니다.
아니, 진짜 처음 보니까 헷갈려.
자, 두영. 아, 저도 헷갈려요, 너무. 자, 광고 타임. 광고, 광고. <laughs> 광고.
야, 두영아, 진짜 미안. 진짜.
자, 여러분. 이게 바로 저희 셋의, 어, 그거죠? 이렇게 되는 클래스. 잠깐만요. 이거 X 눌러주시고요. 자, 하킬러 게임 하시기 바랍니다. 자, 하킬러님이 지금 볼일을 보러 갈 건데요. 그동안 제가 그냥 일단 하도록 하겠습니다.
뭔 소리예요?
네, 하세요.
하킬러님, 죄송합니다. 진짜, 진짜, 진짜.
야, 네가 뭔 킬러야?
얘 킬러야. 이 학년 때 킬러였어.
야, 왜 우리 이야기를 왜 해?
아니, 그건 사실이잖아.
무슨 사실이야?
야, 얘.
아, 조용히 하세요.
네.
오, 용암맵!
저,
네, 개쉽죠?
자, 빼세요. 개야.
하지만 이게 제가 저는
아!
아, 렉이가, 걸, 렉이 자꾸 걸려요.
용암맵을 개 못하거든요.
네, 렉 걸렸으니까 한 번만 더 하세요.
어차피 얘들 두 번, 두 번 시켰잖아요.
네.
자, 이것은
네, 캐논 좋고 이 보스를 밀 때 저, 저 총알 있죠?
이것은
저게 보스를 밀어줄 거예요.
다 알아요. 아!
자, 이제 제 차례.
아, 막 돌진하는데, 난.
그 이것은 저희가 베일을 너무 많이 해서 이걸 하는 겁니다. 저는 언제나 네스트박스 사랑이죠.
네, 시끄럽고요.
자, 이 영상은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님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끝, 오늘 영상 끝나고, 그 다음에 로블록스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왜? 왜요? 아니! 난, 난.
그 다음에
아, 그거 공개하지 마라. 공개하지 마라. 말기 세대.
나의 인성 공개.
그래, 너의 인성은 공개해도 되겠다, 야. 세계 최초로 기네스북에 인성인지 공개돼가지고 지금. 죄송합니다, 님들.
자, 로블록스 murder 하겠습니다.
야, 로블록스 얘기가 왜 나와, 지금? 그거 다음 편에서 할 건데, 말을 하지 마.
그러니까 다음 편이 아니라 이, 이 영상에서,
예고예요, 예고! 아니에요!
이 영상에서 또 로블록스로 이어갈 겁니다.
플레이로 잡아야죠.
아니에요, 다 그 다음 영상에서 할 거예요.
죽여버리고.
님들아. 이거 끝나면 이제 로블록스 하러 갑시다.
왜요?
네.
저도 하고 싶습니다. 한 번만.
대신 영상은 계속 이어갑시다.
싫어요! 그럼, 아니, 그럼 제, 제 핸드폰에 뭐가 있는지 다 보이잖아요.
아, 그래요?
어, 그렇네요.
기록!
전 좀 옆으로 치우겠습니다.
비속어는 쓰지 마십시다.
무속을 언제 썼어요?
님이 썼죠.
옆에 치웁시다라고 했잖아요.
제가, 제가 개이득이라 했는데. 한번 바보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보 맞네요, 형님.
현실에도 바보지만.
이라고? 내가 이라고?
아, 바보야.
이 전계정이거든요. 이전계정. 가버려! 폭탄 터져버려!
얘는 본계정이란 게 일 점이야, 일 점.
자, 플레이로 잡읍시다.
야, 플레이 보스 죽일 때 엄청 안 좋아, 멍청아.
하이로.
뭔 소리예요? 사백 점에서 가장 좋은 게 플레이인데.
그건 사백 점이고요.
맞아요.
니마.
님.
아. 어, 쌍쌍바 좋고요.
어, 쌍쌍바. 야, 쌍쌍바 광고해주냐?
네, 쌍쌍바 회사 저, 네, 쌍쌍바 회사의 저작권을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잠깐만, 저 친구 위로 올라가 줍니다. <laughs>
근데 내가 지금 왜 이러고 있는 거야? 이
싫어요? 지금 킬러봇 지금 이러는 거 싫어요?
자,
내가 지금 왜 이러고 있는 거야? 내가 지금 정신을 나간.
네, 자기가 자기가 행동을 하고도 자기가
야, 저 보물상자를 안 먹어줍니다. 네, 이거, 이게 지금 키, 그, 하킬러님 계정이어가지고, 지금 돈 안 먹는 거 클라스. 하킬러님 돈 못 벌게. 이게 바로 친구 간의 왼수 사이랍니다. 네, 죄송합니다.
가버려! 아!
너가 갖고. 야, 야, 너 두 번 끝났잖아.
왜? 아니거든.
맞거든?
아니거든.
여러분, 두 번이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제가 판결을,
여러분, 지금 끝났어요.
두 번 아닌데? 아, 두 번 아니야.
그냥 끝나.
나 한 번 더 남았어.
아, 그냥 그만하고요.
네. 야, 아니, 야, 나도 의지 좀 하자.
아니.
그 다음에 그 대신 님이 로블록스 하던가요. 저랑.
대신, 대신, 어, 그 다음에는
저랑 로블록스 하던가요.
야, 근, 아, 진짜 짜증나.
아니, 이것들.
야, 로블록스 둘이서 하는 거 할래?
아니, 이것들아.
그러니까 둘이서 할 거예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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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너네 둘이서 하고 그 다음에
지금 왜 나와, 로블록스가! 에이씨, 짜증나.
자, 로블록스 세 판 정도, murder를 세 판 정도 한 뒤에, 그 뒤에 럭키블럭을, 럭키블럭을 할 수 있으면 할 겁니다.
야, 실제로. 네, 님이나 하시고요.
못하면 못하고요. 그럼, 그럼 님, 그럼 님 안 할 거예요?
작작하시고요.
인정, 인정. 님 안 할 거인 거 인정.
아, 진짜 이것들이 화나게 하네.
<laughs>
어차피 저 못 이기잖아요.
뭐 하는 거야?
야, 내가 네 영상 망하게 할 수도 있다.
아니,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왜 뭐 갑자기 멈추는 거야?
망, 망하게 해봐요.
원래 그래.
망하게 해봐요. 신고는 님이나 받아요.
응.
자, 여기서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죄송. 네.
구독과 좋아요.